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십삼 회 전산회계 팔십삼 회 보겠습니다. 역시 수험번호, 문제유형, 감독관 번호 나와 있고요. 일 번부터 보죠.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광고선점이 바로 보이죠. 비용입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 부채, 자본, 개발비는 무형자산, 자산이죠. 차입금, 부채, 자본금, 자본. 답이 삼 번이죠. 그래서 어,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당좌자산에 해당하는 것은, 당좌자산 바로 보이시나요? 바로 보이시는 게 좋은데, 상품은 재고자산이죠. 비품은 유형자산입니다. 장기투자증권은 투자, 투자자산이죠. 음, 바로 이 번입니다. 음. 삼 번 다음 중 단기금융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틀린 것은 단기금융상품. 음. 일 번 단기매매증권은 음, 주로 단기간 내 매매차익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으로서 매수와 매도가 적극적이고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것 맞죠? 시장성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맞습니다. 이 번 단기금융상품은 만기가 일 년 이내, 그렇죠. 단기니까 일 년 이내 도래하는 금융상품으로 현금성 자산이 아닌 것 맞습니다. 삼 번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도래하는 양도성 예금증서, 종합자산관리계좌, 환매채는 단기금융상품이다. 뭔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넘어가 봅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단기매매증권은 다른 범주로 재분류할 수 있고 다른 범주 유가증권도 단기매매 재분류할 수 없, 있다. 이거 없, 재분류할 수 없습니다. 단기매매증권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재분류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시장성을 상실하면 매도 가능 증권은 분류할 수 있죠. 원칙적으로는 다른 걸 매도, 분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범주 유가증권을 단기 매매증권 재분류할 수도 없어요. 한번 정하면 끝입니다. 원칙 그렇습니다. 답이 사 번입니다. 사 번 재고자산의 매입원가에 가산하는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매입 운임이니 매입 보험료, 매입, 매입과 관련된 여러 가지 비용들 다 매입 부대 비용이죠. 매입 에누리는 아니에요. 매입 에누리는 매입에서 차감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요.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재고자산의 단가 경절 방법 중 선입선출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선입선출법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 물가 상승 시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되죠. 음. 물가 상승 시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단기 순이익하고 기말 재고가 같이 움직이죠. 단기 순이익과 기말 재고가 가장 큰 게 선입선출법입니다. 과소가 아니고 과대죠. 이 번 물량의 흐름과 대체적으로 맞고요. 이 삼 번 기말 재고 자산이 현행원가에 가깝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산 게 기말 재고로 남아있으니까 현행원가와 가깝고요. 사 번 물가 상승 시 이익이 과대, 이익이 과대, 이익하고 재고 자산하고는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답이 일 번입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자료를 토대로 단기 중 외상으로 매출한 금액으로 옳은 것은, 아, 외상 매출한 금액, 기초잔액이 있고 뭐 기말잔액 이런 게 있다면 역시 T자를 크게 그리라는 거죠. 외상 매출, 외상 매출금, 외상 매출금 자산이네요. 자산이니까 기초가 차변, 기초 오십만 원. 대변의 기말, 기말이 삼십만 원. 그러면 단기 회수액, 회수액은 회수하면 외상 매출금이 줄어들겠죠. 감소, 감소는 대변. 감소 회수액 육십만 원. 그러면 음, 매출한 금액 나오죠. 대변 합계는 구십만 원이고요. 차변 합계도 구십만 원이 돼야 되니까 매출한 금액은 음, 사십만 원이 되겠네요. 그런데 에누리액이 만 원이 있다. 음, 사십만, 원래 사십일만 원이었는데 에누리 만 원 빼가지고 사십만 원이 됐다라고 추론할 수 있죠. 사십만 원. 그래서 원래 매출액은 사십일만 원인 겁니다. 그래서 사십일만 답이 삼 번인 거죠. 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유형자산 취득 후 수익적 지출을 자본적 지출로 처리한 경우 자산 비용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바르게 표시한 것은 수익 후 수익적 지출, 자본 수익적 지출 그러면 수선비죠. 차변의 수선비 만 원 정도 하겠습니다. 만 원. 대변의 현금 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본적 지출로 자, 자, 자본적 지출이면 뭐 계산 해당 자산의 계정 과목으로 그대로 쓰는 거죠. 그 건물에 대한 자본적 지출이라면 그 차변의 건물 만 원, 대변의 현금 만 원 이렇게 잘못 처리한 겁니다. 이게 바른 회계처리인데 이게 잘못 회계처리 이렇게 잘못 처리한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비용 아니고 자산으로 처리했어요. 그럼 비용이 과소 계상될 것이고 자산, 자산이 과대 계상될 겁니다. 그럼 자산 과대, 자산 과대 일 번 아니면 사 번에 답이 있고요. 비용 과소, 비용 과소, 어, 맞네요. 이 번까지, 비용까지 맞습니다. 그럼 수익 빼기 비용은 이익, 당기순이익이니까 비용을 과소하게 계산했으면 수익은 과다하게 되겠죠. 당기순이익 과다. 답이 일 번이네요. 팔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계정잔액의 표시로 옳지 않은 것은 건물. 건물은 자산이죠. 자산은 차변. 틀렸네요. 바로 틀렸네요. 미지급금, 부채죠. 부채는 대변. 수익, 선수수익. 선수수익은 부채입니다. 미리 받은 수익, 그리고 부채 대변. 외상매입금 부채죠. 대변. 답이 일 번이네요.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받으럼 계정 대변에 기록되는 거래에 해당되는 것은 받으럼 계정이라면 총계정 원장을 말합니다. 받으럼.
총계정원장 이렇게 쓰면 계정 대변에, 그러면 이걸 분개로 따지면 받으럼이 대변에 있다는 겁니다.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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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변에 뭐 받으럼이면 차변에 받으럼이 대변에서 차변에 현금으로 받았다면 차변에 현금, 이런 식으로 쓰이는. 그래서 뭐 차변은 뭐가 올지 모르지만 대변에 무조건 받으럼이, 받으럼이 대변에 쓰이는 그런 분개를 찾으라는 거예요. 일 번 상품 이백만 원을 매출하고 매출처 발행 약속을 받, 아, 이건 받으럼이네요. 상품을 매출하니까 매출, 뭐 상품 매출이 대변, 수익이니까 대변, 차변에 받으럼, 대변이 아니고 차변에 받으럼, 차변에 받으럼, 대변에 상품 매출 이렇게 되니까요. 이 번 매입처에서 발행한 약속금 이백만 원이 만기가 돼 현금으로 지급하다. 음. 매입처에 발행한, 그러니까 이거는 현금 지급어음인 겁니다. 매입처에서 발행했으면 받으럼이겠지만 매입처에 발행한, 우리가 지급하기 때문에 지급어음이 돼요. 이건 아니죠. 삼 번 외상매출금 이백만 원을 매출처 발행 약속어음으로 받다. 외상매출금을 어음으로 받은 거예요. 외상매출금을 현금으로 받아야 되는데 현금이 없다. 어음 줄게. 어음 받은 거예요. 그럼 받으럼이 차변에 기록됩니다. 다음에 사 번 외상매입금 지급을 위하여 소지하고 있던 매출처 발행 약속금, 매출처가 발행했으니까 내가 받는 받으럼이죠. 받으럼을 배수양대에서 지급했다. 받으럼을 지급한 겁니다. 받으럼을 지급하면 받으럼이 대변에, 어 맞네, 사 번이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냥 분개를 해보시면 대충 답이 나와요. 받으럼이 대변에 쓰이는 거. 분개해보시면 대변에 쓰이는 거 찾아보시면 되죠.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밑줄 친 나와 관련 있는 계정과목으로만 나열된 것은 나, 나, 아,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 대표적인 게 사채, 사채 또는 뭐 퇴직급 충당부채 이런 게 있죠. 외상매입금 지급어음은 둘 다 부채인데 유동부채입니다. 선수금 미지급금, 이것도 유동부채죠. 어, 사채 여기 있네. 사채 비유동부채고 장기자가 들어갔으니까 역시 비유동부채. 예수금, 단기채금 둘 다 유동입니다. 답이 이 번이네요. 음. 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항목 중 수익과 비용의 이연 항목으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 이연, 이연, 선, 선수수익, 선급비용 이런 거죠. 선, 선, 이연, 이연 발생, 발생은 미수, 미지급 이런 거고, 뭐 선이. 음. 십이 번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에 구입한 영업용 건물 취득원가 육천만 원, 잔존가액 없고 내용연수 십 년, 결산은 연 일 회에 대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 시 정액법에 의한 감가상각비 얼마인가? 아, 일단 정액법이고요. 이천십팔 년 초에 샀습니다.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이천십구 년에 결산할 때 정액법에 의한 감가상각비를 물어본 거죠. 정액법 쉽죠? 취득원가 육천만 원.
빼기 잔존가액 영 원. 여기서 내용연수 십 점 곱하기 십분의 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매년의 감가상각비가 나옵니다. 육백만 원이네요. 이천십팔 년에도 육백만 원이고 이천십구 년에도 감가상각비는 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요. 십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이천십구 년 말 손익계산서에 보고할 대손상각비는 얼마인가? 음. 보죠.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현재 충당금 잔액이 십오만 원 있다. 음. 오월 십일 거래처의 파산으로 매출채권 이십만 원이 회수 불능되었다. 아, 그렇다면 오월 십일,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날 이렇게 분개할 겁니다. 채권이 이십만 원이 회수 불능됐으니까 대변에 매출채권 써줍니다. 대변에 매출채권, 뭐 외상 매출금이라고 할게요. 외상 매출금 이십만 원이 없어졌으니까 자산 감소 대변에 써주고요. 차변에는 일단 대손충당금을 써줍니다. 대충. 대손충당금 얼마? 전액 다 십오만 원. 오만 원 모자라네요. 이거는 뭘로 써나요? 대손상각비로 쓰죠. 대손상각비. 이렇게 분개를 하고요. 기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말에는 보니까 채권 잔액이 칠백오십만 원이 있는데 이거 일 퍼센트를 대손 설정 칠백오십만 원 곱하기 일 퍼센트 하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기존의 대손충당금 잔액은 없어요. 다 써버렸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럼 칠만 오천 원 잔액 다 대손충당금으로 인식해주면 되죠. 대변, 대변에 대손충당금 칠만 오천 원, 차변에 대손 상각비 칠만 오천 원. 아, 그렇다면 손익계산서에 보고할 대손상각비는 칠만 오천 원이겠네 하면 바로 틀리죠. 틀린 답이 이번에 있습니다. 아, 나는 잘 풀었는데 왜 틀렸지? 라는 의문을 가지죠. 이 오만 원도 합해줘야 됩니다. 손익계산서에 보고할 대손상각비는 연중에 연말에 발생한 모든 대손상각비를 합한 금액이 돼야 돼요. 합하면 십이만 오천 원. 답이 사 번이죠. 어, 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당기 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어, 매출액 있고 매출원가, 매출원가 일종의 비용이죠. 비용. 지금 급여 판관비 비용이고 이자 비용, 영업외 비용 비용이고 접대비도 비용이고, 그렇다면 매출액에서 전부 다 빼주면 됩니다. 다 비용이니까. 다 빼주면 뭐 아무 생각 없이 판관비가 뭔지 영업외 비용이 뭔지 그런 거 구분 안 해도 그냥 당기순이익이니까 다 빼주면 돼요. 생각 없이 그냥 빼기 하면 됩니다. 천만 원 빼기 오백만 원 빼기 천백오십만 원 빼기 십만 원 빼기 이십만 원 다 빼주면 삼백이십만 원이 돼요.
계산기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답이 사 번이고요. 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결산의 절차 중 결산 준비를 위한 예비적 절차에 해당하는 것은? 시산표는 이월 시산표 빼고는 다 예비적 절차였습니다. 음, 재무상태표 작성, 재무제표 작성하는 거고, 마감, 뭐 손익계산 작성하는 또 재무제표 작성하는 거고, 마감은 어, 예비 절차는 아니죠. 본 절차고, 예비 절차는 시산표 작성 이 번이네요. 음. 실무 들어가겠습니다.